제143편 다윗의 시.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새벽 영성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시편 143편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시편 143편을 기록한 다윗 역시 깊은 영혼의 눌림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 마음이 힘들 정도를 넘어서 생명이 위협받는 현실 속에서 영혼이 완전히 짓눌려 있음을 고백합니다. 3절과 4절에서 다윗은 자신의 상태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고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 같이 나를 흑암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나이다. 다윗을 가장 집요하게 괴롭혔던 사람 중에 한 명은 바로 사울이죠. 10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는 끊임없이 쫓겨다니며 살았습니다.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 생명을 빼앗기 위한 집요한 추격 그 상황이 있었습니다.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은 힘없는 사람들이고 억울한 사람들이었지만 사울은 절대 권력을 가진 왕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전혀 상대가 되지 않는 그러한 적수이죠. 다윗에게 남은 선택지는 스스로 무너지거나 또는 분노 속에서 살아가는 원망하는 길밖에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다윗에게는 또 다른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눌린 마음을 하나님 앞에 가져간 것이죠. 다윗은 이 깊은 눌림을 혼자 끌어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늘 부정적인 생각이 마음의 자리를 차지할 때가 있습니다. 절망이 들어오면 마음이 쉽게 무너지죠. 다윗은 이 마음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방향을 돌립니다. 그는 과거를 떠올립니다. 아버지 양떼를 치며 하나님과 동행하던 시간, 들판에서 찬양하던 순간들, 또 하나님께 자신의 인생을 인도하셨던 그 기억들을 되새깁니다. 이 기억들이 마음에 채워지고 채워지자 부정적인 생각들은 어느새 물러가고 하나님을 향한 은혜와 또 찬양의 목소리가 흘러나오게 되는 것이죠. 운동선수들은 슬럼프에 빠질 때에 가장 좋았던 시절의 동작들을 다시 기억하고 그것에 맞게 훈련한다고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과의 좋았던 기억을 스스로 깨달으면서 또 생각하면서 마음의 회복을 얻습니다. 다윗은 마음에서 멈추지 않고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5절 이하에 보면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라고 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소리내어서 말한다는 뜻이죠. 마음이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면 입술에서도 원망과 절망의 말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채우면 입술에서는 감사와 찬양이 흘러나오는 것이죠. 다윗은 마음을 정리하고 입술을 다스리고 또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께 다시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8절 말씀에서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다윗은 그동안 수많은 부정적인 소리를 들으며 살아왔습니다. 사울이 어디까지 왔는지, 누가 배신했는지, 언제 공격이 올지 이런 소문과 또 위협 속에서 그의 귀는 늘 긴장하고 그의 마음은 늘 떨렸을 것입니다. 이렇게 부정적인 말이 들어올 때 우리는 더 쉽게 마음이 눌리죠. 그래서 다윗은 결단하지요. 세상의 소리를 귀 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하자 마음의 평안이 찾아옵니다. 길이 보이지 않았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기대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혼이 눌릴 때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귀를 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여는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죠. 세상의 말은 우리를 더 지치게 하고 의심하게 하고 불안하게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다시 우리를 일어서게 합니다. 오늘 하루도 영혼이 눌릴 때마다 말씀으로 숨쉬고 말씀으로 살아내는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화요일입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대준 선교사님과 사모님의 건강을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어려운 상황일수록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은혜를 다시 깨닫는 시간 되게 하시고 고백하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부정적인 소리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신앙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며 이 땅의 교회들이 부흥케 하시고 선교와 전도의 문이 막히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말씀 사역 가운데 기름 부어주시고 날마다 성령의 능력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들 믿음의 자리, 기도의 자리 떠나지 않게 하시고 가정마다 외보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태임을 위해서 기도하며 여러 가지 어려움과 마음의 질병과 또 고통으로 기도하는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암투병 중에 계시는 박우진 권사님, 이영숙 권사님, 박재순 권사님, 김세현 권사님, 류은영 권사님, 오유미 집사님, 황윤호 집사님, 김영도 집사님, 정산균 집사님, 박서연 청년, 유경민 청년, 신용환 청년 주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박대현 선교사님과 사모님 건강 회복시켜 주시고 연로하신 성도님들 걷다가 주님 만날 수 있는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